대법원 이천이십 년 일월 삼십일 선고 이공일구 다 이육팔 이오이 판결. 사건명 손해배상. 판시사항 일. 보조 참가인에 대한 전소 확정 판결에 참가적 효력이 미치는 범위 및 소송 고지를 받은 사람에게도 위와 같은 효력이 미치는지 여부. 적극. 판결 요지 일. 보조 참가인이 피참가인을 보조하여 공동으로 소송을 수행하였으나 피참가인이 소송에서 패소한 경우에는 형평의 원칙상 보조 참가인이 피참가인에게 패소 판결이 부당하다고 주장할 수 없도록 구속력을 미치게 하는 참가적 효력이 인정된다. 전소 확정 판결의 참가적 효력은 전소 확정 판결의 결론에 기초가 된 사실상, 법률상 판단으로서 보조 참가인이 피참가인과 공동이익으로 주장하거나 다툴 수 있었던 사항에 미친다. 소송고지를 받은 사람이 참가하지 않은 경우라도 참가할 수 있었을 때에 참가한 것으로 보기 때문에 민사소송법 제팔십육 조, 제칠십칠 조 소송고지를 받은 사람에게도 위와 같은 효력이 미친다. 판시사항 이. 도급계약에 따라 완성된 목적물에 하자가 있는 경우 수급인의 하자 담보 책임과 채무 불이행 책임이 경합적으로 인정되는지 여부. 적극 및 민법 제육백육십구 조 본문의 규정이 채무 불이행 책임에도 적용되는지 여부. 소극. 판결 요지 이. 도급계약에 따라 완성된 목적물에 하자가 있는 경우 수급인의 하자 담보 책임과 채무 불이행 책임은 별개의 권한에 의하여 경합적으로 인정된다. 민법 제육백육십구 조 본문은 완성된 목적물의 하자가 도급인이 제공한 재료의 성질 또는 도급인의 지시에 기인한 때에는 수급인의 하자 담보 책임에 관한 규정이 적용되지 않는다고 정하고 있다. 그러나 이 규정은 수급인의 하자 담보 책임이 아니라 민법 제삼백구십 조에 따른 채무 불이행 책임에는 적용되지 않는다.